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호 방송 시작합니다. 아, 오늘도 어, 그래도 주 그 불금이니까 뭐 괜찮게 잘 보내면 될 것 같고, 그호 공지 있나 살펴보겠습니다. 막간의 이야기 십사 뭐 픽업, 어, 이거 특정 기간 동안 서번트 코인이 지급되어야 할 양보다 추가 지급된 이슈가 있다고 하네요. 네, 또 뭔 소리 한 소리 듣겠네. 줬던 거 뺏으면은. 지금 올리지 마세요. 지금 판도가 바뀌어갖고 케밥 append 스킬 작업해주는 거는 어차피 아치팟은 계속 쓰니까 케밥 append 이 스킬 엠피, 엠피 차지 이십 퍼센트 찍는 거 칠 레벨까지 가능하거든요. 그 이 부 육 장 재료 필요해서 칠 레벨까지 가능한데 급하지는 않아. 요 보구 빨리 쓰는 각 잡는, 잡기 위해서 찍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정석, 무과금러 성정석 존버 방법 완전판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존버, 존버 천돌에서 이천돌, 이게 존버, 존버돌이에요. 존벌 플러스 호부 플러스 알파, 지금 모으는 돌, 지금 모으는 돌, 지금 모인 돌, 이렇게 모이는데 이거를 이제 코얀, 코얀, 빛코얀, 빛코얀 때 천돌, 그 다음에 호부를 써줍니다. 안 나오면 다음에, 그 다음에 오베론에 천오백 돌 플러스 알파를 써줍니다. 이렇게 해서 안 나오면 다음이긴 한데 절망적이에요. 예. 이렇게 해서 뽑기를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시 존버 천에서 이천 돌을 모읍니다. 그래서 이걸 어디다 쓰냐면은 수키부에 올인합니다. 이에서 삼 보구 찍기 위해서. <coughs> 네, 이게 다예요. 이게 답니다.
지금 무과금러는 버스터 파티에 투자할 여유가 없어요. 알케이드는 명함이고, 알케이드 명함 의미 없음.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다 걸러야 돼요. 다 걸러야 돼요. 그리고 혹시나 수키부 이보구 빨리 찍고 남으면 푸멀린 아츠팟으로 끝장을 봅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심플하게 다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번, 이번 목표는 네, 내년 이 년 차까지 목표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방, 폭사할 경우까지 생각한 존버 방, 방법입니다. 예, 천돌인데 폭사예요. 미친 게임입니다. 진짜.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 뭐 유명한 유튜버가, 일본 유튜버, 일본 일고 유튜버가 어제 방송을 하나 했는데 수키부가 나오면서 수카마, 어린슈, 수사시 다 버린다고 극단적인 방송을 했습니다. 어, 여기에 대해서 저랑 같이 방송을 보신 분, 보신 분들 의견은 맞는 말이다. 어린슈는 뭐 버스터 퀵에도 쓸 수 있지만 무과금러가 굴리기에는 힘든 편이다. 예, 이 말을 왜 하냐면은 어린슈 백이십 레벨 찍는 거, 어, 생각해보고 천천히 진행하시라. 잘못, 잘못하면 <clears throat> 성배 낭비, 종화 낭비 될 수 있다. 지금 당장 찍지 마시고 길게 길게 보세요. 이 년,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정리를 하자면은 케밥을 뽑으셨잖아요. 케밥을 뽑고 우리는 무조건 아츠 대세에 올인한다. 예. 버스터 퀵 챙길 여유가 없다. 왜냐? 딜러들 이, 삼 보고 찍어야 하고 풀젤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버스터 퀵 서포터들도 뽑아줘야 하고, 네, 여기에 쓸 성정석이 무과금러한테는 없다. 설사 폭사 안하고 잘 먹어도 이거 맞추기 부족하다. 네, 이렇게 해갖고 찍으시면 됩니다. 뭐 시로마사, 시로마사, 뭐 수카마 다 걸으시고, 예, 딜러 수키부 이, 삼 보구, 예, 삼 보구도, 삼 보구도 에바 참치예요. 에바 참치. 무가, 무과금러한테는 에바 참치야. 확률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차라리 수키부 이 보구, 수키부 이 보구 찍고 푸멀린 일 보구 노리는 게 현명합니다. 나머지, 나머지 부족한 거는 무조건 확차, 확차에 기대한다. 예. 근데 게임이 벌써 칠 년이에요. 칠 년. 어, 위험해요. 위험해. 위험합니다. 문 닫을 수 있다. 예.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딱히 뭐 다른 이야기는 없고, 극급 던전 도시는 건 좋은데 쓰지는 마세요. 극급 던전을 지금 돌아야 되잖아요. 에이피 녹이는 거 깜빡했네. 극급 큐피랑 극급 에이, 극급 종화 던전을 도셔갖고, 어, 지금 미리 조, 세이브 해놓는 건 좋은데, 어, 업핸드랑 저거 스킬 찍는 거를, 어, 좀 생각하셨다가 천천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이 부 육 장도 안 나왔기 때문에 급할 필요가 없어요. 세이브를 많이 해주세요. 계속 비축해두고 계시다가 한 번에 푸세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무과금러 버스터 퀵 챙길 여유 없고요. 파티 딜러들 이, 삼 보고 찍어줘야 되고요. 걔네들 풀젤 있어야 되고요. 버스터 퀵 서포터들도 뽑아줘야 되고요. 여기에 쓸 성정석이 무과금러한테는 절대 없습니다. 설사 폭사 안하고 잘 먹으신다고 해도 이거 다 맞추기에는 절대 부족합니다. 성정석이 현질해야 돼요. 네. 현질을 우리는 절대 안한다. 우리는 만 원도 쓰지 않는다. 그러면서 확차할 때 돈 다 쓰죠. 이 거짓말쟁이. <laughs> 확차 빼곤 돈 안 쓴다. <laughs> 확차 빼곤 돈 안 쓴다. 네, 그런 분들은 네, 아치에 그냥 올인하십시오. 네, 스큐브까지 해갖고 아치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케밥 먹은 김에 아치에 그냥 끝장을 보시는 거예요. 네, 맨날 수키브만 돌려서 질려요. 짜증나요. 이거 막 그런 필요 없어. 그냥, 그냥 한 우물만 파. 예. 그럼 무과금러면은 어딘가 한 가지 부족한 게 당연한 거야. 예. 다 가질 수 없어요. 그 예전에 방송했다가 그 차단 먹고 비추 먹은 그 저는 모든 서번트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그런, 어? 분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냥 차단하고 못 보는 사이가 되면 됩니다. 아, 그렇다고 제가 절대 핵과금러를 싫어하는 건 아니에요. 핵과금러 존경합니다. 그리고 제일 저희 페고 행사 이벤트 경품 이런 거 혜택을 봐야 되는 거는 저는 핵과금러들이 우선적으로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이번에 그 간담회도 그 저걸로 진행됐잖아요. 간담회가 아니라 거의 성명회로 진행이 됐는데, 그거 말고 이제 진짜 유저들 초대하고 초청해갖고 즐기는 간담회에도 핵과금러들을 좀 많이 풀어갖고 많이 좀 보상을 받을 수 있게 이 페고에 돈을 쓰는 게 나쁘지 않구나. 예, 그런 걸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물론 제가 지지하는 거는 핵과금러고 무과금러고 다 상관없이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메타버스 이벤트인데, 넷마블은 메타버스와 엔에프티 얘기를 지금 하기는 하는데 절대 자기들이 하는 이벤트나 행사에 일도 적용하지 않는다. 네. 메타버스 사이트 만들어갖고 사람들 구글 초청해갖고 사람들 아무나 좋아하는 사람 다 들어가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어, 진행하지 않는다. 단 돈을 벌기 위해서 쓰는 메타버스와 엔에프티는 사랑한다. 뭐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은 넷마블을 돈마블이라 부르는 이유가 있다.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는 게 맞지만 너무 밝힌다. 네, 그렇게 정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기-, 이제 끝이에요. 페고 소식은 끝이고, 어, 팝콘 서울 게임 애니메이션 행사, 예, 이, 이번 주 이십팔 일, 이십팔 일 날 갑니다. 원래 일찍 가려고 했는데 내일, 내일 가도 되는데, 아니면 고재, 고재님 만나려고 이십오 일 날 가도 되는데, 어, 저거, 저거 찍어 오래요. 홀로, 홀로라이브 및, 및 홀로라이브 및 현장 사람들 반응 의견 다 그 현장 취재, 현장 취재 해오래요. 그래서 이십팔 일, 이십팔 일 날 가고요. 예, 프레스로, 프레스로 참가하고요. 한경 라인이고요. 구월에 또 이제 부산에서 행사가 있는데 저는 지원이 없어서 못 가는데 우리 회사, 어, 대표 국장님은 가실 수 있다. 그래서 국장님이 웬, 오랜만, 웬일로라고 <laughs> 하려고 했어. 오랜만에 국장님이 발벗고 가신다. 어, 오. 지스타도 가실까? <laughs> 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하나 더 이야기가 있었는데 까먹었네요. 이거, 이거 얘기하느라. 생각나면은 한풀이라도 해갖고 제가 밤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꾸 뭔가를 얘기를 하면은 뭔가 하나씩 빼먹어요. 예, 이거 건망증이 너무 심해. 큰일이야, 큰일, 큰일. 서른다섯 먹고 건망증, 건망증쟁이야. 이거 큰일이야, 큰일. 일할 때 이렇게 중요한 거 하나씩 빼먹으면은 난리 나죠, 나중에. 큰일입니다, 큰일.
끝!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그 모두 열심히 즐겁게 재밌게 즐겨주시기 바라고, 내일 일과 시간은 없으니까 자유롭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군대, 군대 이천칠 년에 가갖고 끝난 지가 언젠데 아직까지 내가 일과라고 하고 있냐. 예. 푹 주무시고 신나게 노시고, 오늘 신나게 노시고 푹 주무시고 내일도 신나게 푹 쉬시고, 어, 저는 일요일날 일 나가지만 일요일까지 또 신나게 쉬시기 바랍니다. 예. 내일 봐요. 쓰리, 투, 원, 뿅뿅뿅뿅뿅뿅뿅뿅뿅.